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1장, 우리 개혁주의 신앙을 잘 정리해 놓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뭐 대교리문답, 소교리문답, 신앙고백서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신앙고백서 11장에 칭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값없이 의롭다고 받아들이시되 그들 안에 행하시거나 그들에 의해 행해진 어떤 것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때문에 의롭다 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간단하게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신 근거는 우리 안에서 무슨 착한 일을 했고 좀 좋은 일을 했기 때문에 그 행위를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오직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 때문에 그 의가 우리에게 전가 떠넘겨졌기 때문에 우리의 죄는 예수님께 전가되어지고 예수님의 의는 우리에게 전가되어져 이제는 뭐예요? 우리는 의인, 의롭다함을 받은 자라고 하나님이 예수님 때문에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의롭다 하심은 무엇으로 받습니까? 오늘 본문에 의롭다 하심 무엇으로 받는다고 그랬어요? 믿음으로. 칭의는 믿음으로. 이 칭의를 대변하는 구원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구원받았음을 확실하게 반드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